우리 서로 사랑해. 할렐루야. 고기가 엄청 많이 잡혔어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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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나는 몰랐어요. 살아생전에 돈만 많으면 다 되는 줄 알았고 술 마시면 그게 행복인 줄 알았어요. 나 예수를 몰랐어요. 몰랐어요. 영원한 고통 가운데 가는 거야. 가자. 가기 싫어. 가기 싫어. 여러분의 죄 용서하려고, 여러분 천국 데리고 가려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아. 맞을 때마다 살점이 뚝뚝 떨어져. 그걸 또 예수님은 참아내셔. 왜? 예수님이 참아야 여러분을 천국 데리고 갈 수 있으니까 내가 참아야지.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. 아버지여, 저들이 하는 죄를 알지 못합니다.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? 여러분들이 그렇게 예수님께 눈물을 흘려 기도할 때 예수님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실 것입니다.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 예배합니다. 내 마음의 한 자리 십자가 사랑, 십자가 은혜.
앞으로 뒤로.